너 금방 봤어? 무슨 소리가 나더니 박쥐들이 날아갔어.
아, 나무들을 베었나 봐. 팜유가 가성비가 좋아서 저 나무들을 베어내고 야자나무들을 심는대.
팜유? 그게 뭐길래? 박쥐들이 저렇게 날아간 거 보면 분명 다른 동물들도 사는데 지장이 생길 텐데.
근데 뭐 어쩌겠어. 우리가 좋아하는 라면에도 팜유가 쓰이고 화장품에도 팜유가 쓰인대.
뭐? 앞으로는 물건들 살 때도 잘 살펴봐야겠다. 팜유를 쓰지 않은 제품들도 분명 있을 거야.
그런가? 그래도 팜유가 가성비가 좋다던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팜유를 사용하실 건가요? 라면과 화장품 모두 우리에게 즐거움을 주는 선택이지만 팜유를 뽑기 위해 나무를 자르면 거대한 산림이 작은 산림들로 나뉘고 땅이 메마르고 산불이 빈번하게 일어나요. 인도네시아, 아마존, 러시아 등 많은 국가에서 산불이 일어나서 집을 잃고 다쳐 아파하는 사람이 있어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서 힘든 사람들도 많아요. 우리에게 학교를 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지만 학교에 가지 못하고 하루하루를 힘겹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어요.
학교에 가고 싶지만 이렇게 일해야 그나마 먹고 살 수 있어요. 동생이라도 학교에 가면 좋을 텐데 다리가 불편해 못 가고 있어요.
이렇게 지구 반대편에서 자연이 망가지고 교육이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는 것도 하나의 분야일 뿐이에요. 그 외에도 질병, 빈곤, 정치, 기술 등 많은 분야가 존재해요. 이런 기초적인 것들에 빈약한 곳이 대부분 개발도상국들이에요. 한국은 상대적으로 기초적인 분야는 갖춰져 있으니 개발도상국을 도와야 해요. 모든 사람들이 인권을 누리도록 함께 노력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렇다면 한국은 다른 국가 원조 비용을 얼마나 책정하고 있을까요?
다음은 에이비씨 뉴스입니다. 이공이이 오디에이 예산이 사조 사백이십오억 원으로 책정됐습니다.
뭐야, 사조 사백이십오억 원이면 많은 거 아냐? 우리나라에도 힘든 사람이 많은데 사조면 많이 원조하는 거지. 국가 살림에 힘을 쓰는 게 좋잖아.
아니요. 그렇지만 오디에이에 힘 쏟아야 해요. 우리나라는 정부가 제대로 기능하기에 국가 스스로 빈곤 문제를 해결할 수 있지만 정부 기능을 하지 못하는 국가는 다른 국가의 도움 없이는 절대 빈곤을 벗어나기가 힘들어요. 지금까지 오디에이에 대한 노력이 확대되어 왔고 이천이십이 년 오디에이 예산안이 사조 사백이십오억 원이지만 여전히 세계 십 위권 밖이에요. 다른 나라보다 사람 수가 적어서 그렇다고요?
우리나라는 약 오천백육십이만 명으로 인구수 이십구 위 국가예요. 그 다음 삼십 위는 스페인, 인구수가 약 사천칠백오십오만 명이에요. 스페인은 우리나라와 경제적으로도 비교적 유사한 상황이에요. 스페인과 한국의 일 인당 지엔아이는 각각 이만 구천칠백사십 달러, 삼만 사천구백팔십 달러예요. 물가 수준 또한 스페인 대 대한민국이 구십팔 대 백이라고 해요. 그런데 일 인당 오디에이는 한국이 오십오 달러, 스페인은 칠십오 달러예요. 다시 말해서 지엔아이는 높은데 오디에이는 적은 대한민국은 오디에이에 더 힘써야 해요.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중 책을 읽는 방법도 있어요. 대표적인 책으로는 데이비드 스미스의 지구가 백 명의 마을이라면, 스티븐 쿠닌의 지구를 구한다는 거짓말, 그리고 캐런 멜싱의 보이지 않는 고통 등이 있어요. 코이카의 오디에이 추천 도서를 읽어보고 국제사회에 관심을 가지면 좋아요. 다른 방법으로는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것이 있어요. 코이카 유엔브이, 코이카 서포터즈 위코, 월드 프렌즈 코리아 등이 있어요. 코이카 유엔브이는 국내 청장년 인력을 개발도상국에 파견해 현지 개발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이에요. 개발도상국 주민들에게 삶의 질적 향상을 위해 우리나라의 개발 경험을 전수하여 소득 수준 향상 및 생활 환경 개선, 상대국과의 역사, 문화, 전통을 교류하여 양국의 우호 협력 및 국민의 상호 이해 증진 등 직접 그 나라에 가서 양적, 질적으로 도움 주는 일을 할 수 있어요. 코이카 유엔브이 혜택으로는 경비 지원, 귀국 후에는 국내 정착 지원금, 취업 지원이 있어요. 더불어 코이카 기업 지원 시 우대 조건 부여 등 다양한 혜택도 받을 수 있어요. 코이카 위코는 코이카를 홍보하는 활동을 주로 해요. 주요 활동으로는 월별 미션 및 온오프라인 코이카 홍보 활동, 코이카 홍보 채널 모니터링 및 개선 아이디어 제안, 에스엔에스를 통한 소통과 공유의 창구 역할을 해요. 혜택으로는 매월 소정의 활동비 지급, 최종 수료 시 수료증 수여, 활동 우수팀 시상 및 포상, 코이카 청년 인턴 지원 시 가산점 부여, 최종 활동 우수자 코이카 이사장상 및 상금 수여, 활동 우수자에 한해 코이카 현장 경험 기회를 제공해요. 마지막으로 월드 프렌즈 코리아는 한국 정부 파견 해외 봉사단이에요. 월드 프렌즈 코리아 내에 여러 프로그램들이 있는데 코이카 봉사단, 아이티 봉사단, 한의학 봉사단, 청년봉사단 등이 있어요. 그중 개발도상국에 이, 삼 주 파견되어 활동하는 청년봉사단과 오 개월간 파견되어 활동하는 청년중기봉사단이 있어요. 청년봉사단을 통해 한국어, 영어, 태권도 교육뿐 아니라 컴퓨터, 농업, 보건교육 등의 특화 봉사활동과 현지 기관 보수, 환경미화 등의 노력 봉사도 할 수 있어요. 또한 활동 중 현지 대학생과 교류하는 시간이 있어요. 더 자세한 사항은 KOICA World Friends Korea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세요. 너 금방 들었지? 우리도 국제개발 협력에 동참해야 해.
이번 기회를 통해 알게 됐어. 책부터 읽어봐야겠다. 야, 너도 국제개발협력에 동참하는 게 어때?